It's all about the lies I've told. It's all about the love I wanna hold.
반가워요 여러분, 민트부엉이 츄츄입니다. 오늘은 고되게 일을 마치고 집에 오는 길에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은데 시간도 늦었고 연락할 사람도 없어서 집에 들어왔어요. 날씨가 많이 더워졌네요. 저는 비 오는 날씨를 굉장히 좋아해요. 가끔은 빗소리 듣고 비냄새 맡으면서 멍 때리기도 하고 밖에 풍경 보면서 기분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사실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다들 바쁘고 시간 맞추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혼자서 하게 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. 짠!
It's all about love I wanna hold. It's all about my heart I lost tonight. It's all about the dreams I had.
자두 엄청 달아요. 맛있어요.
And death. It's all about my fears I left
오늘은 꿈꾸지 말고 푹 자기요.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사랑해요, 우리. 안녕.